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제가 집회 뒤쪽에 계속 서 있었습니다. 요 피켓을 들고요. 구호 한번 외쳐보죠. 뭐 시원하게. 앞에 게 아빠찬스 선관위니까 아빠찬스 선관위 해체하라 이렇게 하겠습니다. 해체하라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빠찬스 선관위를 즉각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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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부정선거 특위 구성인데요. 부정선거 즉각 수사하라 이렇게 외치겠습니다. 아시겠죠? 부정선거 즉각 수사하라! 수사하라! 감사합니다. 제가 뒤에 서 있어 보니까요, 이렇게 집회, 즐거운 집회는 처음 봤습니다. 그리고 또 재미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더 고맙게 저 같은 사람한테 이렇게 한, 한 순서를 주니까 너무나 감사합니다. 한번 외쳐보자고. 나는 집회가 좋다! 나는 투쟁이 즐겁다! 원래 싸움도 투쟁도 즐겁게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같은 자유투사들, 그리고 우리 안정권 같은 투사들이 즐겁고 행복해야 이 투쟁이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힘들고 지치면, 그리고 재미없어 하면 이 투쟁은 힘이 빠집니다. 그래서 즐거운 집회, 즐거운 투쟁에 더 많은 자유시민들이 꼭 나와주시길 바랍니다. 지난주에 제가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서 자신 없으면 내와라 이랬더니 아, 저를 막 비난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laughs> 그런데 또 한편 사실은 대통령은 행정부의 수반이고 국가 원수고 국군 통수권자 아닙니까? Commander in Chief, 최총사령관인데 부정선거가 벌어지는 걸 보고 가만히 있다. 이거는 강력하게 비판하고 때려주는 것이 국민의 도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부정선거 투쟁에 대한 저의 의견을 여러분들께 좀 보고 드리고, 여러분들이 동의하시면 큰 박수와 구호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부정선거 투쟁의 주체는 누구냐? 여러분들과 저, 그리고 안정권과 여기 모든 스태프들, 그리고 여기 길을 지나가시는 우리 모든 자유시민들입니다. 부정선거를 밝히고 처단하고 자유민주주의를 회복할 사람들은 여러분과 저 빼놓고는 아무도 없습니다. 대통령 천만의 말씀입니다.
맞습니다.
국민의힘 만만의 말씀입니다.
맞습니다.
국민의힘 너무나 공범이기 때문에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과 제가 함께 싸우는 이 투쟁이 너무나 소중하고 즐겁고요. 우리가 이 투쟁을 통해서 반드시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고 선거를 회복시킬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통령 윤석열에게 다시 한번 요구하겠습니다. 가짜 국회의원들과 협치하지 말고 가짜 국회의원들을 즉각 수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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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최고의 일인자 총사령관 대통령이 그 정도 결기와 용기가 없어서야 되겠습니까? 선관위를 즉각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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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은 부정선거의 주범이 누구냐? 보고 드리겠습니다. 부정선거는 여러 놈들이 관련되어 있는데요. 그중에서 실행정범이라고 있습니다. 실행정범. 직접 가서 불법 행위를 자, 자행하는 놈들. 소매치기 같으면 물건 훔치는 놈, 조폭 같으면 칼로 찌르는 놈, 이런 실행정범이 있습니다. 이게 누구냐? 바로 중앙선관위입니다. 중앙선관위가 부정, 대한민국 부정선거의 실행정범이고요. 요놈들이 전국에 천여 명이 넘는 거대 조직, 거대 예산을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 어떻게 부정선거를 하느냐? 아까 피켓에서 보셨죠? 아빠 찬스. 다 끼리끼리 뭉쳐있습니다. 부정선거 자행하면서도 투표지 쑤셔 넣으면서도 국민들을 고발하면서도 자기들이 잘못하는지 모릅니다. 옳은 일을 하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이런 자들이 바로 대한민국 부정선거 주범 선관위입니다. 이런 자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해체하고 처단해야 되겠죠. 부정선거 즉각, 죄송합니다. 중앙선관위 즉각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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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중요한 실행 정범이 있습니다. 대법원입니다. 대법원과 그 밑에 있는 각급 법원들입니다. 지난 오월 이십일 월요일날 인천에서 우리 안정권 투사의 공판이 있었습니다. 그때 기가 막힌 사실이 발견됐는데요. 계양을 이재명이 국회의원 보궐선거 후보로 기어나갔습니다. 기억하시죠? 그때 우리 안정권 투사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팔일 토요일 십사 시부터 십오 시까지 찌재명이의 유세장에서 찌재명의 비판활동을 했습니다. 나보다 더 욕 잘하는 찌재명 정말 존경한다. 나는 너를 지지한다. 이렇게 발언했어요. 그랬더니 중앙선관위 인천시 선관위에서 바로 그 자리에서 고발장을 만들고 녹취서를 만들고 동영상을 만들어서 그 다음날 일요일, 일요일 다 쉬는데 계양을 선거관리위원장 인천지방법원 부장판사 그 친구 집에 기어가서 그 친구 집 근처 카페에서 결재를 받아서 고발장을 기어코 검찰에 접수시켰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십니까?
선관위의 고발은 국민의 표현의 자유, 정치적 자유를 억압하는 중대한 사법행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법리 검토도 거치지 않고 상부에서 시키는 대로 중앙선관위와 인천선관위 시키는 대로 고발장을 받아서 동영상도 다 받고 녹취서도 받고 그리고 일요일날 집에서 자빠져 쉬고 있는 판사한테 기어가서 결재까지 받아서 기어코 고발장을 일요일날 당직 접수를 한 놈들, 이놈들이 바로 중앙선관위입니다. 중앙선관위의 이러한 국민에 대한 고발 행위는 직권남용에 해당합니다. 중앙선관위를 즉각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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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중앙선관위가 국민들을 고발합니까? 이재명의, 이재명이 이놈의 선거운동을 지원하기 위한 것입니다. 선거운동에 방해가 되니까 이재명을 비판하는 활동가들을 전부 다 고발해서 구속시키는 불법 행위를 자행하고 있습니다. 부정선거 주범 선관위를 즉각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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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관위가 이렇게 날뛸 수 있는 이유는 법원, 대법원과 그 산하 각급 법원들이 선관위를 끼워 돌기 때문입니다. 조금 전에 보고드린 것처럼 부장판사라는 인간이 일요일날 튀어나와서 국민을 고발한다는 고발장에 서명해준 놈이 이게 대한민국 판사놈들입니다. 부정선거의 주범 대법원을 즉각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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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앙선관위, 중앙선관위원장 노태악을 즉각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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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 다음에 실행정범은 중앙선관위와 대법원입니다. 그러면 공범들은 누가 있을까요? 공범들은 부정선거로 이익을 얻는 놈들입니다. 가장 큰 이익을 얻는 놈이 바로 직제명입니다. 직제명과 더불어 공산당, 이놈들이 부정선거의 핵심 주범들입니다. 다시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가짜 국회의원 직제명을 즉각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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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선거가 없다고 떠드는 인간들이 있습니다. 이번에 케이비에스 시사 프로그램을 진행한다는 공호 선수, 그런 자리 하나 받으려고 부정선거가 없다고 가증스러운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들이 우리 주, 주변에 한두 인간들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 자들이 그렇게 떠드는 이유는 뭐냐? 부정선거 시스템이 무너질까봐 두렵기 때문입니다. 부정선거 타도는 반드시 이루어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국가 공권력은 폭력입니다. 우리 안정권 후보가, 안정권 지사가 인천구치소에 육 개월 구속되어 있어서 접수여부에 의해서 다리를 절고 있습니다. 국가 폭력에 의해서 질병을 얻은 것입니다. 국가 폭력은 선거를 통해서 우리가 통제하지 않으면 제멋대로 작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정선거가 계속된다면 우리들의 자유, 말할 자유, 집회할 자유, 투쟁할 자유 모두 빼앗기고 말 것입니다. 부정선거 진상규명하고 책임자를 즉각 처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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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대한민국 정부의 최고 책임자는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대통령 윤석열 향해서 우리는 강력히 요구해야 됩니다. 다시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대통령 윤석열은 부정선거 즉각 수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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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수사할 자신 없으면 내려오면 됩니다. 맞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우리는 앞으로 부정선거에 대해서 어떻게 투쟁할 것인가 하는 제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선관위 해체해야 되고요. 대법원도 해체해야 됩니다. 그리고 선거관리 업무를 대법원, 법원과 묶어놓은 이 시스템을 바꿔야 됩니다. 선관위는 행자부 소속 또는 법무부 산하 하부기관으로 격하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부정선거에 가담한 반사놈들은 모두 처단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의 앞으로 투쟁은 사전투표 폐지운동, 여기에 집중돼야 됩니다. 사전투표가 적들이 부정선거를 획득하는 백도어로 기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전투표의 투표 인원수를 늘리고 늘어난 투표자 수만큼 위조된 투표지를 수혈하는 방법, 그리고 그 증가된 투표를 지 마음대로 배분을 합니다. 붙이고 싶은 놈 붙이는 겁니다. 지재명이가 지재명을 붙이고 싶으면 지재명이, 추미애를 붙이고 싶으면 추미애, 그 다음에 조국이가 필요하면 조국이, 이준석이 필요하면 이준석에게 표를 주는 방법으로 국회의원들 저놈들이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런 현실을 더 이상 우리는 묵과할 수 없습니다. 중앙선관위를 즉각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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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전, 사전 투표는 반드시 폐지되어야 되고요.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우리는 모든 선거에 대한 전면 보이콧 투쟁에 나서야 됩니다. 우리가 하는 투표행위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저놈들이 뽑고 싶은 놈을 지 멋대로 뽑기 때문입니다. 사전투표 즉각 폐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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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리고 마지막 남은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저, 그리고 다른 투사들과의 연대입니다. 우리는 연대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힘이 많이 부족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승만 대통령께서 이 땅의 자유민주주의를 공짜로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로 우리가 피를 흘려서 우리의 노력으로 자유민주주의를 싸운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여태까지 말하는 민주화 투쟁 전부 다 인민민주주의 투쟁입니다.
북조선, 북조선 노동당 놈들과 전국 빨갱이 놈들이 함께 공모해서 대한민국 이승만 대통령이 만든 자유민주주의를 허물어뜨리기 위한 인민민주주의, 인민민주주의 과정이 지금까지 진행되어 왔습니다. 이제 겨우 여러분들과 저, 이제 자유시민들이 드디어 일어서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 시작은 작지만 우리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역사상, 대한민국 역사상 최초로 우리 자유시민들이 뭉쳐서 부정선거와 싸우고 있고 종북양학술, 종종양학술과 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투쟁은 반드시 승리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길 때까지 싸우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우리는 이긴다. 우리는 이긴다. 동지 여러분, 힘내십시오. 승리가 멀지 않았습니다. 밤이 깊을수록 새벽이 다가올 것입니다. 용기를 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이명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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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명규. 와, 우리 연사님 정말.